믿음. 삶의 어떤 순간, 그 무엇보다도 든든한 신뢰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환자와 의료기관 사이에 신뢰를 체계화하는 것. 우리는 그것이 국민들의 건강한 삶을 보호하는 기반이라고 믿습니다. 환자의 안전과 의료 서비스의 질 향상, 그 올바른 가치를 향합니다. 의료기관평가인증원. 이천십 년 유월 의료법이 개정되면서 이천십일 년 일월 환자 안전 보장과 양질의 의료 서비스 제공을 위한 의료기관 인증제가 시행되었으며, 인증 전담기관으로 의료기관평가인증원이 설립되었습니다. 의료기관평가인증원은 의료법 제오십팔 조에 따라 의료기관 인증제도 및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각종 평가 업무를 통합 수행하고 있으며, 특히 이천십육 년 칠월 시행된 환자안전법에 따라 환자안전 보고학습 시스템 운영 업무에 대한 위탁기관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의료의 질과 환자안전 수준을 높여 국민 건강의 유지 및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관 인증제는 의료기관의 환자안전 수준과 의료서비스의 질을 정부에서 검증하는 제도입니다. 국제적 수준의 오백여 개 조사 항목을 기반으로 의료기관의 수준이 적정한지를 공정하게 조사하여 의료기관 인증 마크를 부여합니다. 보건의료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의료기관평가인증원 조사위원은 환자의 입장에서 진료 및 치료 경로를 따라 의료 서비스의 전 과정을 객관적이고 철저하게 확인합니다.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은 자율적으로 인증을 신청할 수 있으며, 요양병원과 정신병원은 환자의 권익보호와 그 특수성을 고려하여 의무적으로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의료기관평가인증원은 의료기관의 자발적인 인증제 참여를 유도하고 더욱 효과적으로 인증을 준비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하여 다양한 교육과 컨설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의료기관평가인증원은 이천십육 년 시행된 환자안전법에 따라 환자안전 보고학습 시스템 운영 업무를 위탁받고 환자안전사고 접수 및 검증, 환자안전 전담인력 관리 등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환자안전 보고학습 시스템은 환자안전사고에 대해 국가 차원의 정보를 수집하고 그에 따른 학습 체계를 마련하여 공유하는 새로운 환자 안전 플랫폼입니다. 보고된 환자 안전사고에 대한 데이터는 체계적으로 분석되어 또 다른 사고를 예방하는 소중한 자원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안전한 의료기관에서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받아야 합니다. 이제 의료기관 인증은 일부 의료기관에 국한된 것이 아닌 우리 국민 모두의 건강을 지키는 필수 조건입니다.
의료기관평가인증원 원장 한홍원입니다. 우리 인증원은 국민으로부터 신뢰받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인증 전문기관으로서 새로운 의료문화를 선도하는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환자의 안전과 의료 서비스의 질 향상, 그 올바른 가치를 향합니다. 의료기관평가인증원이 선진 의료 문화를 열어가겠습니다. 의료기관평가인증원.